유치부 예꿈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꿈클럽 시작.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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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어두운 죄에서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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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영원한 생명으로 turning. 나는 변화됐네. 예수님 만나고 나는 달라졌네. 말씀을 따라 turning. 더 이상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예수님 만나고 변화된 나 turning, turning. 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오직 믿음으로 변화된 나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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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예수님 품으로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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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주님의 뜻으로 turning. 나는 변화됐네. 예수님 만나고 나는 달라졌네. 말씀을 따라 turning. 더 이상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예수님 만나고 변화된 나 turning, turning. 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오직 믿음으로 변화된 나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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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아름다운 왕비 에스더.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모르드개의 가족들은 모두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이었어요. 모르드개에게는 에스더라는 사촌 동생이 있었는데 에스더는 아주 아름다운 미모를 가지고 있었어요. 어느 날 왕이 왕비가 될 사람을 뽑았어요. 왕은 전국에 있는 아름다운 처녀들을 모았어요. 왕은 그중 가장 아름다운 에스더를 보고 사랑에 빠져 왕비로 뽑았어요. 한편 왕에게는 하만이라는 신하가 있었는데 하만은 왕이 좋아하고 아끼는 신하였어요. 사람들은 하만을 보면 모두 절했어요. 하지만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어요. 모르드개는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화가 난 하만은 모르드개는 물론 유대인들을 다 죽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왕에게 유대인들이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왕이 하만의 거짓말에 속아 유대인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유대인이 전부 죽게 될 것을 알게 된 에스더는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유대인들도 함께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한 뒤 왕에게 가서 부탁하겠습니다. 만약에 죽게 되더라도 저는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삼 일 후 에스더가 왕에게 찾아갔어요. 왕이 부르기 전까지는 아무도 왕 앞에 나아가서는 안 됐지만 에스더는 용기 있게 왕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왕에게 큰 잔치를 준비했으니 하만과 함께 와달라고 했어요. 에스더가 연 큰 잔치가 며칠 동안 계속되었어요. 왕은 에스더에게 말하였어요. 에스더 왕비, 사랑하는 당신의 부탁이라면 나는 이 나라의 절반도 줄 각오가 되어 있어. 그러니 나에게 당신의 소원을 말하시오. 뭐든지 들어주겠소. 저와 제 나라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저와 제 나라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제발 부탁드려요. 어? 아니, 그게 무슨 소리요? 누가 당신과 당신 민족을 죽이려 한단 말이오? 하만입니다. 하만이 저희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하만을 죽여라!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은 오히려 자기가 죽게 되었어요. 자신이 위험한 상황에서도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 기도한 에스더는 외모보다 마음이 더 아름다운 왕비였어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또 온라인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친구들, 오늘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에스더는 외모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바로 여기 마음도 아름다운 사람이었어요. 민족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생명도 내어줄 수 있는 아주 아름답고 멋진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욕심대로 행동한 하만에게는 벌을 주시고 또 자기보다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던 에스더의 기도는 들어주셨어요.
유대인들을 구하기 위해서 에스더가 가졌던 마음은 바로 아름다운 마음이었어요. 하나님은 자기를 위해 욕심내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 아름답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겉모습을 아름답게 꾸미는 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고 마음을 아름답게 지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많은 사람들이 예쁜 얼굴과 멋진 보석들, 그리고 멋진 옷들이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예쁜 얼굴도 멋진 보석도 또 아름다운 옷도 영원할 수는 없어요. 언젠가는 썩어지고 또 망가지고 빛을 잃게 돼요. 하지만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영원히 빛나는 것이 딱 한 가지 있어요. 바로 뭐냐면 아름다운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도와주고 아끼는 아름다운 마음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하게 빛날 가장 아름다운 마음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아름다움의 별이에요. 영원히 빛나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아름다운 별들이에요. 우리 모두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얼굴 생김새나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사람들이에요. 이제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보석들이 빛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아름다운 사람들의 마음에는 아름다운 생각 보석이 반짝반짝 빛나요. 그리고 또 아름다운 말의 보석도 반짝반짝 빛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사람들의 마음에는 아름다운 행동 보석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언제 어디서나 나는 아름다운 사람인 것을 기억하기로 해요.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입을 통해 아름다운 말을 하고 또 하나님이 지으신 또 손과 발을 또 몸을 통해서 아름다운 행동을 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사람답게 아름다운 행동을 하여 하나님과 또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또 칭찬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이랑 이 부 순서로 바로 말씀 영상에 나왔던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에스더, 에스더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종이컵과 종이 그리고 빨대로 만들 건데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그럼 전도사님이랑 한번 만들러 가볼까요? 예꿈!
우리 친구들 이렇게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자, 준비됐으면 첫 번째로 빨대의 구부러진 방향을 위로 해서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테이프를 잘 붙였다면 이렇게 빨대 구부러진 부분을 위로 접어주세요. 짜잔! 몸통 완성! 종이컵 아래와 옆을 펜으로 뚫어줄 거예요. 이렇게 밑에 먼저 뚫고 나서 팔을 뚫어줄 건데 우리 친구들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부모님께 부탁해봐요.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잘 뚫어주세요. 자, 그 다음으로는 에스더의 옷을 입혀줄 거예요. 전도사님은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우리 친구들은 직접 색연필로 이쁘게 종이컵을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만든 빨대 몸통을 이렇게 종이컵에 넣어주세요. 아참, 팔이 될 부분이 길다면 가위로 조금 잘라주세요. 싹 뚝! 쉽죠, 우리 친구들? 자, 그 다음으로는 팔을 종이컵에 끼워주세요. 잘 안 들어간다면 펜으로 다시 한번 구멍을 뚫고 이렇게 쑥 넣어주면 돼요. 짠! 에스더 얼굴과 팔을 붙여줄 거예요. 에스더의 얼굴과 팔도 마찬가지로 전도사님은 그림을 붙였지만 우리 친구들은 그림 솜씨가 대단하니까 직접 에스더의 얼굴과 또 팔을 직접 그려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짜잔! 아름다운 마음의 에스더 완성! 우리 친구들도 함께 만들어봐요. 그럼 우리 chant 시간으로 가볼까요?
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